잡초. 안녕하세요 행님 누님들. 아, 오늘은 닭농장 알바를 체험해볼 건데요.
아, 왜 하냐고요?
아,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받기 위해서죠. 에휴, 그런다고 해주냐? 응?
아니 그냥
아이, 별 뜻은 아니고요. 그냥 해주시면 좋다고요. <laughs> 자, 그럼 렛츠 끼끼.
그래. 자네가 잡채군인가?
저 잡초인데요?
아, 어디 사장 말하는데 토를 달어. 어?
아, 죄송합니다.
근데 자네 지금 잠깐만. 옷 꼬라지가 그게 뭐여? 빨리 가서 옷부터 갈아입고 와.
아, 알겠습니다.
아이, 옷 갈아입기. 아, 바지 신발. 이빨에 칠해버렸어. 아, 나 그냥 머리 칠하고. 아유, 차가워. 뒤통수, 옆통수, 머리 위통수. 아, 코를 막아버리면 어떡해, 이 바보야. 아야야야. 아, 팔 속 안에도 다 칠하고. 아, 완성. 아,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닭농장 체험을 해볼 건데요. 아, 그 전에 좋아요, 구독 설정, 구독 설정, 알람 설정. 구독 설정은 뭐요? 아, 자, 넘나 맛있다. 어우, 닭은 맛있지. 아, 얘들아, 너네 관리하러 왔다.
이 순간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.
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게 아니었는데.
잡초의 회고록 15페이지.
아, 얘들아, 내가 왔다. 이? 네가 전학생이야?
뭔 소리야. 나 니네 관리하러 왔어, 이 자식들아. 어? 나한테 밉보이면 그냥 너네 바로 자식들. 어?
이? 전학생이 뭐래니? 딱 봐도 전학생이구만.
아니라니까, 이 자식이.
야, 네가 전학생이냐? 어? 왔으면 인사를 해야지.
뭐야, 뭐 왜 이래 얘네. 어? 아, 진짜. 아, 닭 주제 왜 이렇게 건방져.
이?
어?
네가 전학생? 빵 사와.
아이, 진짜 얘네 왜 이래. 어? 아, 나 전학생 아니라고 이 자식들아.
아유, 딱 봐도 대구박이 그게 닭이구만.
아, 뭔가 좀 이상한데 분위기가?
야, 빵 사왔냐?
얘들이 왜 날 닭으로 생각하지?
야, 전학생!
아이, 진짜.
빵 사와 빨리. 난 전학생.
뭐이?
에이, 빵 셔틀.
아, 진짜.
아, 분명히 맞는데. 닭농장 체험 알바 모집 인원 1명, 급여 오지고 사장 착하고 그랬는데.
아 맞다. 아이고, 잘못 쓴 거 고쳐야지 빨리. 나 진짜. 어우.
뾰로롱. 닭 체험. 다음 화에 계속.
좋아요, 구독은 넘나 좋은 것.